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외국인들의 토지와 주택 보유가 늘어나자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십육 일부터 경기 지역 스물세 곳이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는데요. 토지와 주택 취득 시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하고 주택은 이 년간 실제로 거주해야 하는 규정도 넣었습니다. 외국인들의 투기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내 스물세 곳이 이십육 일부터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외국인들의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지역에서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되는 곳은 수원과 용인, 안산, 안양, 광명과 평택, 과천, 오산, 시흥, 군포, 의왕, 화성과 안성 등입니다. 다만 이천과 여주, 양평, 의정부 등 여덟 개 시군은 제외됐습니다.
정부는 외국인의 주택 투기를 사전에 차단하고 실거주 중심의 주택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부동산 거래 신고법에 따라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외국인이 주택을 취득할 경우 의무 규정도 포함했습니다. 외국인이 단독이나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다가구 등 어떤 유형의 주택이라도 주택거래 허가를 받으면 사 개월 안에 반드시 입주해 이 년 동안 실제로 거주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이행 강제금을 반복적으로 부과할 방침입니다. 수도권, 특히 경기 지역에서 외국인들의 토지 주택 거래가 두드러지자 정부가 이 같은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 들어 칠 개월 동안 외국인 주택 거래 건수를 보면 경기 이천팔백십오 건, 서울 팔백사십 건, 인천 칠백칠십육 건 순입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토지도 지난해 말 기준 경기도 사만 구천오백오십 제곱킬로미터로 가장 많았고 인천 사천칠십삼 제곱킬로미터, 서울 삼천이백이십구 제곱킬로미터 순이었습니다.
자금 조달 내역이 불분명한 고가주택 거래 등 투기성 거래로 의심되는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근 육이칠 대출 규제와 맞물려 해외 자금 차입 등을 통한 외국인의 투기성 거래가 증가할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외국인의 투기성 거래가 증가할 우려가 커지고 있는 만큼 외국인들의 거래 동향을 계속 모니터링할 방침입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
최근 수원과 화성 일대에서 민간 임대아파트 사업자가 잠적하면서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확인한 피해자만 오백 명에 달하고 피해 금액은 팔십억 원이 넘습니다. 경찰은 사기 사건으로 보고 용의자 신변 확보에 나섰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의 한 분양 홍보관입니다. 병점역 인근에 민간임대 아파트 천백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이라는 내용이 벽면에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에는 집기만 남은 채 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를 짓겠다며 지난해 구월부터 올해까지 가입자를 모집한 A씨 등이 계약금을 돌려주지 않은 채 잠적한 겁니다. 이들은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대형 건설사가 참여하는 것처럼 꾸몄고 언론사와 유튜버 등을 통해 홍보하고 입주자를 모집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수원 장안경찰서에 따르면 피해자는 약 오백여 명, 일 인당 피해액은 최대 육천만 원에 달합니다. 피해자들은 아직까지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천만 원이에요. 네, 근데 제가 내고 한 이 주 후에 이제 거기 분양 사무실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주범인 A씨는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잠적했고 공범인 A씨의 동생은 해외로 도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장안경찰서는 이들이 사기 혐의를 받고 있다며 비슷한 사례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우선은 사기하고 사문서 위조, 그다음에 공문서 위조, 행사, 실제 시공사에 직접 연락을 취해서 이런 공사를 현재 어, 진행하고 있는지, 진행할 계획인지 이런 부분을 직접 확인하신 후에 계약을 하는 것이 이런 피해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찰은 잠적 중인 공범들을 추적하고 범죄 수익금을 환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수억 원에 달하는 피해자들의 투자금은 언제 돌려받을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일대에서 불법 부동산 매매를 벌인 일당이 무더기로 경기도에 적발됐습니다. 위장 전입부터 기획부동산까지 전형적인 불법 투기 수법을 사용했는데요. 경기도가 확인한 거래 금액만 백삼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도체 국가산단이 들어설 예정인 용인 이동읍 일대입니다. 이곳의 땅 주인은 인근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는 A씨. 직접 농사를 짓겠다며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지만 실제로는 농사를 짓지 않았습니다.
음. 애초에 이장님한테 가서 이제 소개시켜달라고 뭐 하셨다는데, 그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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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그 양반이 이장한테 저 농사 지, 저 농사 지, 저 져주시는 사람 부탁을 저 했나 그래서 이장이 나 알아붙여 사니까 손배지가 아니고 그래서 이장이 날 불러서 얘기하더라고.
아, 아, 에, 에,
저 왜 그.
음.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부지 일대에서 A씨처럼 불법 투기를 벌인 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올해 삼월부터 칠월까지 경기도가 다섯 달 동안 집중 수사를 벌인 결과 위장 전입을 비롯해 허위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이들만 열네 명입니다. 이외에 기획부동산 등 불법 행위로 모두 스물세 명이 적발돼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경기도 확인 불법 거래 규모는 백삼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기획부동산 관련 한 사례의 경우 피의자들이 토지를 불법으로 매도해 십이억 원이 넘는 부당이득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경기도는 부정한 방법으로 부동산 시장을 교란하고 불법 투기로 부당 이익을 취하는 투기 사범에 대한 수사를 강화하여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으며.
경기도는 불법 거래로 토지 가격 상승이 우려되는 만큼 기획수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청약 경쟁률이 높았던 아파트를 대상으로 수사를 이어가는 한편 해당 결과를 십이월에 발표한다는 방침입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
최근 지능형 교통체계 사업과 관련해 금품을 받은 혐의로 현직 도의원 세 명이 구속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불과 한 달 전 도민 앞에서 청렴을 다짐했던 경기도 의회가 큰 오점을 남기게 됐습니다. 여야 후폭풍이 만만치 않은 가운데 경찰 수사에 따라 의원들의 추가 연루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혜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십오일 경기도의회 본회의장. 경기도의회 의원 백오십육 명 전원이 모여 도민 앞에서 부패와 특권을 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 들려온 구속 파문. 안산 지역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두 명과 무소속 한 명 등 현직 도의원 세 명이 뇌물수수 혐의로 경찰에 구속됐고, 성남 지역 민주당 의원 한 명은 비슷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 상태입니다. 지능형 교통체계, 이른바 아이티에스 사업 예산을 따내는 과정에서 특정 업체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입니다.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주 위험성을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도의회 국민의힘은 즉각 성명서를 내고 단순 탈당이 아니라 제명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청렴 서약을 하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서 또 세 명이 구속되는 사태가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김진경 의장과 더불어민주당에서 최종현 대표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반구가 없습니다. 즉각 도민들한테 좀 사과를 하고 의원 제명을 저희가 촉구하는 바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민주당과 국민의힘 칠십팔 대 칠십팔 같은 의석수로 출발한 십일 대 경기도의회는 보궐선거 등을 거치며 민주당 칠십팔 명, 국민의힘 칠십오 명, 개혁신당 두 명, 무소속 한 명으로 재편됐습니다. 이번 수뢰 사건과 관련해 민주당 의원이 최근 탈당하며 현재 민주당이 한석 우위인 상황. 불구속 입건된 민주당 의원 한 명이 향후 수사 결과에 따라 탈당하게 되면 여야가 다시 같은 의석수가 됩니다. 문제는 경찰 수사가 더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도의회 내부에서는 아이티에스를 포함해 특별조정교부금 지원 사업과 연루된 현직 도의원 여러 명이 경찰로부터 소환 통보를 받았다는 정보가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청렴을 다짐한 지 불과 한 달여 만에 의원들의 집단 구속 사태로 얼룩진 경기도의회. 무너진 도민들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의회의 책임 있는 답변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홈플러스가 전국 열다섯 개 점포를 폐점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경기 지역에서는 안산 고잔점과 수원 원천점 등 네 곳의 폐점이 예고됐습니다. 이로써 안산에는 이달 말 폐점하는 선부점에 이어서 고잔점까지 문을 닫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구월부터 영업이 종료되는 홈플러스 안산 선부점입니다. 홈플러스 측은 영업 손실 누적으로 이달 말을 끝으로 문을 닫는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에는 한때 세 곳의 홈플러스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안산점이 폐점했고 선부점도 이달 말을 끝으로 영업을 접는 겁니다. 하나 남은 고잔점마저 폐점 대상에 포함되면서 주민들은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실제로 이제 매장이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뭐 큰, 어떻게 보면 이 근방에서는 제일 큰 마트라서 뭐 이용에, 이용에 있어서는 좀 많이 불편해질 것 같아요.
홈플러스는 회생 절차를 시작한 지 오 개월 만에 전국 열다섯 개 점포 폐점을 결정했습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안산 고잔점과 수원 원천점, 화성 동탄점, 일산점 등 네 곳이 포함됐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들은 대주주가 자구책 마련은 하지 않고 폐점만 밀어붙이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짜리가 경쟁에서 밀려서 지거나 망하면 상관이 없는데 엠비케이라고 하는 사모펀드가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땅을 팔고 착취를 해서 책임을 안 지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홈플러스는 본사 직원 무급휴직과 임원급여 반납을 이어가면서 폐점 점포 직원들의 고용은 백 퍼센트 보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직원들은 고용 유지를 하고 그걸 위해서 이제 소통을 진행을 한 거고, 어, 영업 종료에 따라서 이제 임대점주님들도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과도 소통을 시작하는 것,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현장 노동자들과 입점 점주들은 폐점 계획을 즉각 철회하고 부실 경영의 책임 규명을 촉구하는 반발 움직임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용인에서 일가족 다섯 명을 살해한 오십 대 가장이 일 심에서 무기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오십 대 이모 씨는 지난 사월 용인의 한 아파트에서 부모와 아내 그리고 두 딸 등 자신의 일가족 다섯 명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범행 넉 달 만에 열린 일 심 선고에서 재판부는 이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수면제를 미리 준비하는 등 계획적인 범행으로 가족 다섯 명을 살해했다며 사형에 처해야 한다는 검찰 의견이 수긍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과거 판결 등을 비추어 볼 때 사형에 처할 특별한 사정이 명백하다고 보기 어렵다며 그 다음으로 무거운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한편 이모 씨는 자신의 부동산 사업 실패로 생긴 빚 수십억 원을 가족들이 떠안게 할 수 없었다며 수사기관의 살해 동기를 밝힌 바 있습니다. 화성 동탄 물류센터 건립을 두고 오산시와 정치권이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이십칠만 시민을 교통지옥으로 몰아넣는 행정이라며 전면 백지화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차지호 오산시 국회의원도 동탄 물류센터가 들어설 경우 오산시는 교통지옥으로 추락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최근 경기도 교통영향평가 심의위원회가 해당 물류센터 관련 심의를 원안 가결하면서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안양과 안산에 이어 군포시도 철도 지하화를 위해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연말에 발표되는 중앙정부 종합계획에 군포를 포함시키기 위한 시민 서명운동을 시작했는데요. 군포시는 금정역을 중심으로 일 호선과 사 호선 모두 지하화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부선과 사 호선이 지나는 금정역 일대, 선로와 방음벽이 도심을 쪼개 생활권과 상권이 분리돼 있습니다. 군포시는 철도 지하화를 전제로 금정역 복합환승센터와 남북부 역사 통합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철도 지하화는 수십 년 전부터 필요성이 제기됐지만 막대한 재원 문제 등으로 십 년 넘게 표류해왔습니다. 지하화 사업이 지연될 경우 금정역 상부 개발은 물론 도시 연결성과 지역 개발에도 큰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지난해 국토부 선도 사업에서 탈락한 후 군포시는 일사호선 병행 지하화 전략으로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기존 금정에서 당정 구간에 사 호선 금정 대야미 구간을 더해 상부 개발 추진 전략을 담아낸 겁니다. 시의회도 시민 서명운동을 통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상현 의원은 도심을 가르는 철도의 장벽을 허물고 도시의 연결과 기회의 길로 바꾸자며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주거 시설이나 아니면 복지시설이나 아니면 문화시설 뭐 이런 다양한 것들 시설을 개발을 시켜가지고 군포시의 발전을 이룰 수 있다 보니까 이 철도 지하화는 그냥 땅에 철도를 넣겠다 이게 뿐만 아니라 위에를 개발을 시켜가지고 군포시를 발전시키겠다까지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박 의원은 모아진 서명부와 함께 다음 달 본회의에 국토부의 군포시 철도 지하화 반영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올해 연말 발표 예정인 국토부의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에 군포시가 이번엔 반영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
과천 시민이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종합병원을 과천지구 개발과 함께 갖게 됐습니다. 아주대 병원이 참여한 컨소시엄은 막계동 특별계획구역을 종합병원과 함께 의료 융복합 클러스터로 조성할 계획인데요. 종합병원의 병상수 확보가 가장 큰 숙제인 만큼 과천시로서는 보건복지부와의 협의에 모든 힘을 쏟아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 기 신도시 과천지구의 막계동 특별계획구역입니다. 이곳에 들어설 종합병원은 아주대병원으로 결정했습니다. 과천시와 과천도시공사는 아주대병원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여기에는 건설사로 대우건설과 한화가 참여하며 금융권에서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과 하나은행이 합류했습니다. 기업체에서는 코웨이와 홈앤쇼핑, 안국약품, 동구바이오제약, 네이처셀, 와이씨 등 바이오 첨단 산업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이제 남은 숙제는 보건복지부와의 협의에서 어느 정도 규모의 병상수를 확보하느냐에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해부터 지역별 병상 공급을 조정하기 위해 시행하고 있는 병상수급관리제 때문입니다. 신계용 시장은 공모 단계에서부터 협의해온 만큼 병상수 확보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계획이 진행이 될 텐데요. 먼저 병상 수와 관련해서 보건복지부와 협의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있고요. 어, 저희하고 얘기한 바에 의하면 지금까지 에, 공모를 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겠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고 저희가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 병상 수는 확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선 협상 대상자인 아주대병원 컨소시엄과의 협의를 거쳐 병상수 등 병원 규모를 결정할 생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 오백이 될지 삼백이 될지는 사업계획서 또, 어, 저 선정되는 병원하고 어, 협의를 해가면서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의 공모로 아주대 병원을 선정한 과천시와 과천도시공사. 종합병원 건립을 위한 절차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
경기도 시내버스 요금이 오는 시월 이십오일 첫 차부터 인상됩니다. 교통카드 기준 일반형 시내버스의 경우 요금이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육백오십 원으로 이백 원 오르고 좌석형 버스는 이천사백오십 원에서 이천육백오십 원으로 이백 원 상향 조정됩니다. 또 직행 좌석형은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으로 경기 순환버스는 삼천오십 원에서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각각 사백 원씩 인상됩니다. 청소년 요금은 일반형은 백오십 원, 좌석형 사십 원, 직행 좌석 이백팔십 원, 경기 순환형은 이백팔십 원씩 각각 오릅니다. 경기도는 지난달 삼십일일 소비자정책위원회 심의를 거친 버스 요금 인상안을 원안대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주간의 우리 지역 사건 사고 소식을 들어보는 경기 일일구 브리핑 시간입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이재현 소방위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한 주간의 주요 사건 사고 소식 전해주시죠.
네, 주요 화재 소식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밤 열한 시쯤 광주시 능평동의 전기 킥보드 배터리 충전업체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신고자는 완충된 배터리 구역에서 연기와 불꽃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해 일일구에 신고했고 소방은 약 이십 분 만에 불길을 완전히 잡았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내벽 일부와 리튬이온 배터리 약 이백 점이 소실되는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완충된 리튬이온 배터리 팩에서 열폭주가 발생해 발화된 것으로 추정되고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같은 날 밤 열한 시 이십 분쯤 화성시 팔탄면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인근 공장에서 불길을 목격해 신고했고 소방은 신고 접수 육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연소 확대 우려가 있어 곧바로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불길은 약 두 시간 만에 잡혔지만 완전히 진화하는 데까지 약 여덟 시간이 소요돼 다음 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쯤 불은 완전히 꺼졌습니다.
현장에는 백십육 명의 인력과 차량 마흔네 대가 투입돼 진화와 안전조치에 나섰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는 조사 중입니다. 다음 날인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쯤 김포시 운양동의 한 아파트 복도에서 알씨카 배터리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신고자는 약 한 시간가량 충전한 배터리가 약간 부푼 것을 확인하고 복도에 옮겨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잠시 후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배터리 부분에서 불꽃이 발생했고 자체 진화를 시도한 뒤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당시 불은 이미 꺼져 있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화재는 알씨카 배터리의 열폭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같은 날 밤 열 시쯤 성남시 분당구의 한 복합 건축물 일 층 경비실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은 신고 접수 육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해 화재 진압과 인명 대피에 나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건물에 있던 이백구십팔 명이 긴급히 대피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불은 이십사 분 만에 완전히 꺼졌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재산 피해는 조사 중입니다. 최근 연이어 발생한 화재는 대피로 관리와 배터리 안전수칙 준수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복합 건축물과 같은 다중이용시설에서는 비상구와 복도, 계단이 항상 열려 있어야 하고 이를 막는 행위는 비상구 신고 포상제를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동 킥보드나 알씨카 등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은 반드시 안전한 장소에서 관리하고 현관이나 복도 등 대피 통로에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상구는 곧 생명의 문이며 작은 실천과 관심이 나와 이웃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Btv 주간 종합뉴스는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